내가 맨날 자전거 드디어 여덟 개. 여기다! 우주새다! 난 끌어당긴 적이 있었어. 어, 이건 너무 어려워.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거. 너무 단단해. It builds another robot.
지난번에 어떤 거 어떤 거 만들어봤지?
This and this.
어? 첫 번째, 첫 번째.
Let's start.
<laughs> 야, 속도 너무 빠르지 않아?
졸려. 한 문어초밥 먹어볼래요.
문어초밥? 꺼내볼래? 오, 잘 꺼내는데. 문어초밥!
음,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나?
한, 한, 문어초밥 내가 먹고, 엄마 새우치초밥 먹고, 에, 미니언즈 앞에서 먹는다.
어.
눈앞, 미니언즈 눈앞에서 먹는다.
어디? 아,
새우치즈 초밥 어딨어요?
그거? 오, 저기 있다! 새우치즈 초밥.
저거요?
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꺼내볼래, 하나?
이거예요?
어, 맞아. 오, 두 손으로 잘 들어요. 뭐부터 먹을까? 그거?
문어초밥. 초밥.
수야, 초밥들이 어디 위에 있어?
처음에 초밥 두 개에다가 뭐 직접 갖고.
돈까스?
이게 문어인가 보라색깔이?
어, 문어 낙지 초밥이다.
저거 저거. 아, 저기 있다. 문어 낙지 초밥.
음.
문어 낙지 김치 초밥 아니야? 문어 낙지 김치.
근데 여기 너무 뭔데?
맞아.
바퀴가 빵빵해서 오토바이 같지 않아요?
오, 맞아. 스토바이.
기억하고 페달만 안 밟으면 오토바이 되겠다.
아, 아, 페달만 없으면?
페달만 없으면 오토바이 되겠다. 아빠 괜찮아요?
<laughs>
아빠도 괜찮아요?
엄마 괜찮아.
지진이 일어났던
뭐라고?
옛날에 지진이 일어났던 자전거 도로가 여기야.
그래?
제가 옛날에 일어났던 자전거 도로를 건너가고 있다. 제가 옛날에 지진 일어났던 자전거 도로를 건너가고 있다. 어, 숟가락 같은 게 생겼다, 아까 근데.
뭐가 있었어?
숟가락.
쑥가?
숟가락 같은 게 생겼다.
<laughs> 멈췄다가.
아, 물이다, 물.
물 생겼어? 물, 물이 많이 없네. 아예 없는데. 계곡이다. 저 계곡 있어, 여기.
어디가 뱅그리 놀이터였지요?
어디, 어디?
어디가 뱅그리 놀이터였어요?
저 건너편 아니야, 저기? 저기 한번 가볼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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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닌 것 같아?
다른 거다, 다른 거. 이쪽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 뭐라고?
뱅그리 놀이터에도 뱅그리 있을걸?
진짜? 한번 가볼까?
내가 제일 놀이터에서 제일 좋아하는 놀이기구, 뱅그리.
아, 뱅글이가, 뱅글이가 뱅글뱅글 돌아가서 좋아?
나 어지럽게 하잖아. 그래서 좋아요.
아,
여기, 뿅 내려가고. 아빠는 시계 있어.
맞아. 수호는?
저거 만지면 어떻게 튀어나와요? 이제 가면 코브라 튀어나온다 이제.
아.
와, 바로 여기 들어가 이제 코브라 튀어나온다. 안 나온다? 나 된다, 가면 안 돼.
저거 저거 번개 표시 저거 여기 번개 놀이터 아니야, 수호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뭐야?
안 들려. 자동차 장난감 여덟 개.
음.
자동차 장난감 여덟 개.
어, 그리고
비행기 장난감 두 개.
어, 이거 왜 넣어준 거야?
나 심심할 때 갖고 놀라고.
알았어.
장난감 갖고 놀아.
알았어.
여기 차고지야.
차고지야?
후뚜 후뚜 후뚜.
뭐라고?
심심하면 장난감 갖고 나 놀아 해야 했잖아.
그렇게 말해줄 거야?
어! 가방 흔들려.
가방이 왜 움직이지? 어?
얼음 바닥, 얼음 바닥, 얼음 바닥, 막, 막, 막 움직인다. 안 심심해?
응.
여기다.
가방, 가방. 만질 수 있어?
어! 아, 못 만지겠어요.
<laughs> 어? 날아갔어? 어?
우주새다. There's a party in the kitchen and a party on the top. 저거 사람인데 모를 쓰고 있어. 사람인데.
사람 맞아?
네. 사람인데 모를 쓰고 있어요.
뭘까요?
슈퍼마마가 있으니까 슈퍼우먼이에요.
저기,
손잡고 갈래요.
어?
사랑해요.
<laughs> 갑자기 왜 사랑해요를 해요?
엄마한테 편지 보내고 싶다.
뭐라고?
엄마한테 편지 보내고 싶어.
무슨 편지?
사랑해요. There's a party in the kitchen and a party on the door. Three little kittens. 어, 똥 냄새 난다. 담배 냄새인가?
그래서 여기 거름 냄새 같아, 거름. 식물들 있잖아, 요런데.
걸음 냄새?
음.
말로 장모.
여기 대통령 선거했었대요. 도서관에서.
예전에 대통령 선거했던 거 기억나?
여기에 도서관 건물에서.
어, 저기에 동사무소가 있거든. 맞아.
고양이 있다.
있어? 숨었다. 안녕 해줘. 호수에 물 찼어, 수호야?
네.
물 찼다고?
아니요.
물 없는데?
나 청초인이나 말하는 줄 알았어요.
아, 그랬어?
반납이에요? 완료요.
반납했어요?
네.
여기 옆에 올려줘야지.
이거 중국어제 않고 이거는 뭔데요? 이건 책이다. 내 책. 이거 엄마 책.
진짜? 제목이 뭔데? 제목 한번 읽어보자. 뭐야 이거? <laughs> 맞아.
채,
체,
함, 홍,
험, 시옷의 으랑 비읍이 만났어.
습,
습. 그 다음에 기역의 아가 만나면 가,
가, 는,
는, 네, 아랑 리을.
날.
날, 달 체험학습 가는 날?
네.
이거, 어, 이거 빌렸어?
달 체험학습 우, 운, 동, 사,
운, 동, 장, 운동.
이, 부,
이, 부, 음, 다.
다. 운동장이 뭐야?
운동. 써?
아니야, 나를 끌어당긴 적이 있었어.
뭐가?
놀이터가.
진짜? 어떻게 끌어당겼는데?
미끄럼틀로.
아,
미끄럼 내가 빨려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랬어?
네.
빨려 들어간 거야?
네.
그래서 수영
그래서 계단을 퓨 났어요.
계단으로 나왔어?
엄마 바다 닮았어.
따.
집을 지나면.
이십 일 지나면 이제 대출이 안 돼.
한번 봐볼래요. 한번 봐볼래요.
뭐를? 책에 어떻게 하고 있어?
것 같아?
탔어요.
왜? 뭐 때문에?
불 때문에.
무슨 불 때문에?
자외선.
자외선 때문에?
내가 더 큰데? 내가 더 큰데?
수호가 더 커?